이건 hill run 스프린트예요. 자갈과 구덩이가 깔린 급커브와 오프로드 섹션이 잔뜩 널려 있죠. 진짜 재밌을 거예요. 5, 4, 3, 2, 1, 출발! 왼쪽 헤어핀. 오른쪽 커브. 오른쪽 커브. 왼쪽 커브. 왼쪽 커브. 오른쪽 커브. 점프. 왼쪽 헤어핀. 살짝 왼쪽. 다음은 살짝 오른쪽. 왼쪽 커브. 정말 잘하고 있어요. 이대로만 계속해요. 오른쪽 커브, 그 다음 오른쪽 헤어핀. 크게 좌회전. 크게 우회전. 왼쪽 커브. 오르막, 다음은 오른쪽 헤어핀. 오른쪽 커브, 다음은 오르막. 왼쪽 커브, 그 다음 오르막. 오른쪽 커브. 오른쪽 커브. 점프. 왼쪽 커브. 살짝 왼쪽. 오르막. 점프하게 될 수도 있어요. 오른쪽 헤어핀. 왼쪽 커브. 오른쪽 커브. 오르막. 왼쪽 커브. 오르막. 점프하게 될 수도 있어요. 살짝 오른쪽. 오른쪽 커브.
오르막, 다음은 살짝 왼쪽, 살짝 오른쪽, 그 다음 노면이 모래로 바뀌어요. 점프, 그 다음 크게 좌회전. 오르막, 점프하게 될 수도 있어요. 오른쪽 커브. 돌이에요. 크게 우회전. 오른쪽 커브. 돌이에요. 왼쪽 커브. 왼쪽 커브. 살짝 오른쪽 결승선이에요.